안녕하세요. 우리 엄마 밥상입니다. 오늘은 오이 물김치를 담아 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지금 오이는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요, 5개를 준비를 했고요. 알배추는 800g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먼저 손질을 할게요. 오이는 이 끝부분 이렇게 잘라 놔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4등분을 낼 거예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다 잘랐으면은 이 씨를 저는 뺄 거예요. 그러면 과도나 이렇게 조그만한 칼이 있으면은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씨를 발라주셔요. 그래야 오래 두고 먹어도 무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씨를 바르셔요. 네, 이렇게 씨를 잘 바르셨으면요, 이걸 이제 썰어 봐야 되거든요. 썰어서 절굴 거예요. 이렇게 썰면은 너무 크니까 3등분으로 이렇게 잘라 주셔요. 이제 이렇게 자르셨으면은 소금에 절거야 돼요. 이렇게 천일염 2스푼을 넣어 주셔요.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물론 여기에서 오이 같은 경우는 수분이 나오니까 절거지기는 하는데요. 빨리 절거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생수를 200ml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뒤적뒤적 해 놓으셔요. 그래가지고 한 20분 절굴 거거든요. 이건 이렇게 놔두고요. 그러면 이제 알배기를 썰어 볼게요. 근데 이렇게 알배기가 속에 거는 이렇게 잘잘 하잖아요. 이거는 그냥 썰지 말고 이렇게 넣어 주셔요. 이제 이렇게 큰 거부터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써시면 돼요. 아주 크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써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아주 큰 거는 여기 이렇게 먹기 좋게 잘라 주셔요. 네, 이렇게 다 써셨으면 이 알배기도 절굴 거예요. 절구는데 여기도 이제 물을 조금 넣을 거예요. 생수로 해가지고 300ml만 넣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넣어주셔요. 그리고 이거는 천일염, 이것도 굵은 소금이에요. 2스푼 이렇게 넣어주셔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제 이렇게 뒤적뒤적 하는데요. 이것도 물론 이제 20분을 절구는데요. 한 번씩 오이도 그렇고 이 배추도 그렇고 한 10분 지나면 한번 뒤집어 주셔요. 믹서기에 갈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이 홍고추는 350g이고요.
여기 보시면 생강 작은 걸로 해서 20g이고요. 양파 하나, 무는 150g이에요. 그리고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씨까지 발라놓은 배 하나, 그리고 쪽파예요. 쪽파인데 한 줌, 좀 크게 한 줌이죠. 한 줌 준비했고요. 마늘은 지금 한 스푼을 준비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썰어서 믹서기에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파는 제가 이렇게 머리 부분만 해가지고 준비를 했거든요. 이거를 반절 낼게요. 한 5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홍고추는 제가 2개, 3개, 이거는 고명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윗부분하고 밑에 부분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먼저 배부터, 홍고추도 이렇게 갈리기 소라게 이렇게 잘라 주시면 돼요. 무는 갈아서 넣으면은 국물 자체가 굉장히 시원해요. 그래서 조금 넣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요즘에 무가 맛있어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네, 이렇게 다 썰었거든요. 이렇게 썰었는데 여기에 저는 생수를 300ml를 넣을 거예요. 잘 갈리라고. 자, 이렇게 넣고요. 그럼 갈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갈린 이제 홍고추랑 다 간 거를요, 이 집에 있으면 면보를 이용해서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면보에다가 잘 넣으셨으면요, 이걸 조물조물해서 빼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이 국물은 3000cc를 잡았어요. 생수로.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국물은 완성됐고요. 오이하고 알배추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알배기가 잘 절거졌거든요. 이거는 찬물에 한번 씻어야 돼요. 그럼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오이는 뜨거운 물에 한번 살짝 데쳐내야 돼요. 그러면 오이를 살짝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바글바글 끓으면요, 굵은 소금을 2스푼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1스푼, 2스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녹여주셔요. 이렇게 녹여주신 다음에요, 오이를 넣어주셔요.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1분만 데쳐주세요. 그래야 오래 두고 드실 수가 있어요. 아삭아삭 하면서도요. 이렇게 1분 정도 데치셨으면은 이걸 건져 주셔요. 건져 가지고 찬물에 이렇게 담가 주셔요. 이렇게 담가 주시면 굉장히 색깔도 이쁘죠. 그리고 오래 두고 드실 수 있으니까 꼭 이거를 해주셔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찬물에 한 두어 번 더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이하고 배추는 제가 깨끗이 씻어 왔고요. 그러면 국물에 들어갈 이제 양념을 해봐야죠. 먼저 마늘 1스푼 넣고요. 그리고 소금은 2스푼 넣겠습니다. 너무 크지 않게요. 이렇게 2스푼 넣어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신화당을 티스푼으로 3분의 1만 넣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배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오이 넣어주시고, 그리고 고명으로 썰어놨던 파하고요. 고추 이렇게 넣어주시면 완성이 돼요.
그럼 우리 구독자님들은 여기서 간을 한번 봐주세요. 싱거우시면 소금을 조금 더 넣으시면 되고요. 그럼 저는 간이 맞기 때문에 오이 물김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오이 물김치 끝. 안녕히 계세요.